싱가포르에서의 마지막 날이 밝았어요. 오늘은 싱가포르의 깨끗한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센토사 섬으로 이동할 거예요. 센토사 섬으로 이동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그랩 또는 택시. 아주 쉽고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당시 검색해봤을 때 일반 4인석 그랩의 경우 약 14달러, 6인석의 경우 25달러 정도 나오더라고요. 4명이 이용할 경우 센토사 익스프레스보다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센토사 익스프레스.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방법으로 케이블카에 비해 저렴하게 이동이 가능해요. 익스프레스 탑승 요금은 4달러로 하나 약 4,000원. 매표소에서 티켓을 발권해도 되고 이지링크나 카드로도 탑승이 가능해요. 총 4개의 정류장이 있고 해변을 가려면 비치 스테이션에서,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간다면 리조트 월드에서 하차하면 됩니다. 익스프레스를 타고 센토사 섬으로 이동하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싱가포르 A코스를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케이블카. 케이블카는 센토사 익스프레스보다 비싸지만 센토사 섬의 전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탑승권은 현장에서 발권할 수도 있지만 온라인에서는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해요. 저도 미리 온라인에서 예매를 했는데요. 특히 온라인 예매를 선택하면 무료 커피부터 식사권까지 다양한 혜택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 이왕이면 식사가 포함된 옵션을 선택해서 점심까지 간단하게 해결하는 것을 추천해요. 예약 사이트는 본문을 참고해주세요. 저는 오늘 케이블카를 타고 센토사 섬으로 이동할 거예요. 비보시티에서 케이블카 탑승장이 있어 MRT를 타고 이동할게요. MRT 리틀 인디아까지 도보로 이동해줄게요. 호텔 81 딕슨에서 리틀 인디아까지 도보 10분 소요됩니다. 찾아가는 방법은 우측 상단 카드를 통해 풀 버전을 확인해주세요. 리틀 인디아역 도착. 개찰구가 있는 층에 이지링크 충전 키오스크가 있어 캐시 충전 후 이동할게요. 이지링크 충전에 관한 내용은 싱가포르 B코스 2편을 참고해주세요. 이지링크 충전 후 MRT 타러 가볼게요. 개찰구를 지나 한층 내려갑니다. 비보시티는 가장 마지막 정류장인 하버프론트역에 하차해야 합니다. 리틀 인디아역에서 하버프론트행 열차 탑승.
10분을 달려 하버프론트역에 도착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한층 올라갈게요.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려 우측으로 이동해주세요. 비보시티가 보일 때까지 쭉 직진해주세요. 비보시티 도착. 비보시티에서 아침을 해결하고 케이블카를 타러 이동할게요. 비보시티 안에는 정말 다양한 음식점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저희는 그 중에서도 야쿤 카야 토스트를 선택했습니다. 맛있는 카야 토스트와 친절한 서비스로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70년 전통의 토스트 체인점입니다. 야쿤 카야 토스트는 비보시티 지하 2층에 위치하고 있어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이곳에서는 반숙 계란을 곁들인 카야 토스트를 맛볼 수 있는데 저는 AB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가볍게 아침을 해결할 수 있다는 점. 술안에 간장과 후추를 기호껏 뿌려주세요. 스푼으로 떠서 마셔도 되고 이렇게 토스트를 술 안에 찍어 먹으면 이색적인 맛을 느낄 수 있답니다. 토스트 박스와 달리 빵이 더 얇고 과자처럼 바삭해서 개인적으로 더 맛있었어요. 피넛 카야 토스트는 달콤한 땅콩잼이 가득 발려있고 버터 카야 토스트 안에는 버터와 카야잼이 발려있어요. 버터 크기는 작은데 버터 맛이 꽤 진하게 나더라고요. 토스트의 달고 느끼한 맛이 꽤나 강렬해서 2개 정도 먹으니 슬슬 느끼했는데요. 김치가 떠오르는 맛이라 라떼보다 블랙커피를 주문하는 걸 권장합니다. 든든하게 한 끼 해결했으니 이제 케이블카를 타러 이동할게요. 케이블카 탑승장은 하버프론트 타워에 위치하고 있어 비보시티에서 하버프론트 타워로 이동할게요. 찾아가는 방법은 우측 상단 카드를 통해 풀 버전을 확인해주세요. 하버프론트 타워 도착! 입구로 들어가면 바로 매표소가 나오는데요. 저처럼 KK데이를 통해 예약했다면 매표소에서 티켓으로 변경할 필요 없이 바로 입장하면 돼요. 케이블카 탑승장은 15층이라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할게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15층으로 이동합니다. 15층에서 내리면 바로 케이블카 탑승장이 나와요. 케이블카를 타기 전 직원들에게 미리 다운받은 바우처의 QR코드를 보여준 후 입장할게요. 케이블카를 타고 이동하면 센토사 섬의 아름다운 전망이 펼쳐지는데요. 케이블카에는 따로 에어컨이 없지만 창문 사이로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서 쾌적하게 타고 이동할 수 있어요.
10분을 달려 센토사에 도착했습니다. 케이블카에서 나와 우측으로 이동할게요. 좌측으로 이동할게요. 하차 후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은 기념품 가게. 기념품 가게 밖으로 나가면 스타벅스, 음식점, 루지가 위치하고 있고 여기서 약 15분 거리에 아쿠아리움과 유니버셜 스튜디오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유니버셜을 방문하길 원하는 분들은 싱가포르 A코스 동영상 설명서를 참고해주세요. 저희는 해변을 관광할 예정이니 해변으로 가는 무료 셔틀버스를 타러 이동할게요. 무료 셔틀버스 정류장 도착. 비치 스테이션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버스 C를 탑승할게요. 제가 있는 정류장이 바로 임비아 룩아웃 정류장. 임비아 룩아웃에서 정류장 하나만 이동하면 비치 스테이션입니다. 비치 스테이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서 있는 트램들이 센토사 섬 내를 순환하는 무료 트램이에요. 트램을 보는 방향 기준 왼쪽으로 가면 실로소 비치를 갈 수 있고 오른쪽으로 가면 탄종 비치와 팔라완 비치를 갈 수 있어요. 탄종 비치는 오른쪽 방향으로 가는 트램을 타야 해서 건너편으로 이동할게요. 트램이 있는 곳까지 이동합니다. 트램 타고 이동해볼까요? 도보로 이동하기에는 너무 덥기 때문에 꼭 비치 셔틀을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탄종 비치에서 하차할게요. 아름답고 넓은 백사장으로 유명한 인공해변 탄종 비치는 센토사 섬 내 3개 해변 중 하나인데요. 고요해서 산책을 즐기기에도 좋고 해변 안에는 클럽과 바가 함께 있는 탄종비치 클럽에서 휴식을 취하기도 좋습니다. 탄종비치 클럽은 세계 50대 해변 바 중 하나로 많은 여행객들이 파티를 즐기러 이곳에 모이는데요. 이곳에서 칵테일이나 음식을 즐기며 휴식을 취해보는 것도 추천. 해변 중앙에는 샤워 시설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물에 들어갈 계획이 있다면 여분의 옷과 수건은 꼭 챙겨오세요. 태양이 정말 뜨겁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
재밌게 즐겼으니 이제 팔라완 비치로 이동해볼까요? 아까 탑승했던 정류장에서 다시 트램을 타고 이동할게요. 팔라완 비치에서 하차할게요. 센토사 섬 최남단에 위치한 슬리퍼 모양의 섬입니다. 탄종 비치와 또 다른 분위기와 매력을 가지고 있는 해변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수영을 즐기고 있어요. 팔라완 비치 중앙에는 이런 비치 베드가 있어 휴식하기에도 딱! 걷기만 해도 예쁘지만 그 중에서도 흔들다리가 가장 유명한데요. 이곳이 바로 팔라완 비치의 포토존. 흔들다리를 건너가면 쌍둥이 전망대가 등장하는데요. 나무 계단을 따라 꼭대기로 쭉 올라가면 이러한 전망이 펼쳐집니다. 이국적인 정취를 제대로 느낄 수 있었던 팔라완 비치의 전망대. 센토사 섬의 경치가 한 폭의 그림 같죠. 반대편으로는 이렇게 아름다운 팔라완 비치의 전경을 볼 수 있어요. 아름다운 에메랄드빛 바다를 풍경으로 인생샷 꼭 남겨보세요. 팔라완 비치 구경이 끝났으니 실로소 비치로 이동할게요. 실로소 비치 리조트에서 하차할게요. 세 곳의 해변 중 규모가 가장 크고 활기찬 해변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는 분위기 좋은 바와 레스토랑이 있어 많은 여행객들이 방문하는데요. 실로소의 활기찬 밤문화를 즐길 수 있는 올라비치, 맘보비치 클럽 등 여러 클럽이 위치하고 있고 이외에도 카약, 바나나보트, 제트스키 등 다양한 수상 스포츠도 즐길 수 있다고 해요. 짚라인 스카이점프 체험을 할 수 있는 메가 어드벤처 또한 위치하고 있어 이색적인 체험도 가능하다는 점. 돗자리를 펼쳐놓고 여유롭게 휴식을 취하기도 좋아요. 실로소 해변 내에 몇 개의 레스토랑이 있는데 그중 해변 view를 만끽하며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을 선택했습니다. 아름다운 바다view와 함께 이탈리아 음식을 즐기기 좋은 레스토랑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아름다운 바다view를 바라보며 식사하기 좋은데요. 시원한 바닷바람까지 불어와 데이트하기 딱 좋은 장소가 아닌가 싶어요.
야외 좌석뿐만 아니라 실내에도 5개에서 6개 정도의 좌석이 구비되어 있고 바 테이블도 같이 구비 중입니다. 이곳에서는 갓 구운 화덕 피자를 맛볼 수 있는데요. QR코드를 스캔해서 들어가면 바로 주문창이 나와 아주 간편하고 쉽게 주문이 가능해요. 피자, 파스타, 샐러드, 디저트 등을 판매하며 어린이용 메뉴도 별도로 판매 중입니다. 메뉴를 다 선택하고 주문 버튼을 클릭하면 코드 입력창이 뜨는데요. 테이블 번호 상단에 0713이라 적힌 숫자를 기입해 주셔야 주문이 정상적으로 완료된다는 점. 땡볕에 걸었더니 더위를 먹어서 시원한 콜라도 함께 주문했어요. 마르게리타 피자는 토마토 소스, 치즈, 바질, 올리브 오일을 넣어 만든 화덕 피자입니다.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이 대박인데요. 한입 베어물면 은은한 화덕의 불향이 코에서 확 느껴집니다. 이탈리아식 화덕 피자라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쫀득한 도우의 맛을 느낄 수 있으니 꼭 먹어보세요. 맛있게 먹었으니 이제 출국 전 기념품을 구매하러 무스타파 센터로 이동할게요. 트램을 타고 다시 비치 스테이션으로 이동할게요. 비치 스테이션에서 다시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케이블 탑승장으로 이동할게요. 버스 A를 탑승할게요. 현재 저희가 있는 위치는 비치 스테이션이고 케이블카 탑승장이 있는 정류장은 임비아 룩아웃. 비치 스테이션에서 한 정류장만 이동하면 케이블카 탑승장 임비아 룩아웃입니다. 임비아 룩아웃 도착. 케이블카를 탑승하기 위해 기념품 가게가 나올 때까지 쭉 올라가세요. 기념품 가게에 도착. To cable car라 적힌 이곳이 케이블카 탑승장입니다. 올 때와 같이 케이블카 타기 전 바우처의 QR코드 스캔 후 입장합니다. 케이블카 탑승할게요. 10분을 달려 하버프론트에 도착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시 1층으로 내려갈게요. 무스타파 센터에 가기 위해서는 MRT를 타고 이동해야 해요. 하버프론트 타워에서 하버프론트 역까지 도보 3분 소요됩니다. 찾아가는 방법은 우측 상단 카드를 통해 풀 버전을 확인해주세요. 하버프론트역 도착. 한층 내려갈게요.
노스 이스트 라인으로 이동해주세요. 개찰구를 지나 한층 내려갈게요. 하버프론트역에서 노스 이스트 라인인 풍골행 열차 탑승합니다. 13분을 달려 패럿파크역에 도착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한층 올라갈게요. 개찰구를 나와 좌측으로 이동할게요. 이정표가 보일 때까지 쭉 직진해주세요. A 랑군 로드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한층 올라갈게요. MRT역에서 나와 무스타파 센터까지 도보로 이동해줄게요. 패럿파크에서 무스타파 센터까지 도보 5분 소요됩니다. 찾아가는 방법은 우측 상단 카드를 통해 풀 버전을 확인해주세요. 무스타파 센터 도착! 패션, 뷰티, 생활용품 등 다양한 제품이 가득한 싱가포르의 대형 쇼핑센터입니다. 귀국 전 기념품을 구매해가기 좋은데요. 내부에는 미용용품, 의류, 향수, 유아용품, 장난감, 운동용품, 침구류, 욕실용품, 전자제품 등 일본의 돈키호테, 한국의 다이소가 생각나는 만물상점입니다. 매장 안에서 분류와 상관없이 다양한 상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와서 무슨 기념품을 구매해 갈지 고민이라면 한국인들이 무스타파에 오면 무조건 구매하는 쇼핑 리스트 제가 알려드릴게요. 코코아 버터 바세린, 베이비 바세린, 알로에 바세린 등 우리나라에 없는 여러 종류의 바세린이 있어 추천해요. 싱가포르의 유명한 인스턴트 커피인 부엉이 커피. 여러 가지 맛 중 헤이즐넛이 가장 맛있다고 해요. 민감한 치아에 좋은 센소다인 치약도 저렴하게 구매 가능해요. 싱가포르 하면 카야잼이죠. 한국에 와서도 생각이 나는 맛이니 구매해오는 걸 강력 추천. 헤어 비타민 에센스로 캡슐형이라 여행용으로 최적인 엘립스 헤어 오일. 특히 보라색이 손상모에 가장 좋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뜨거운 햇빛에 지친 피부를 달래줄 히말라야 수분크림. 끈적임 없이 스며들어 수부지 피부에 정말 추천해요. 싱가포르의 시그니처 머라이언 초콜릿도 있는데 케이스도 아기자기하고 예뻐서 기념품으로 구매해가기 딱입니다.
코코넛을 좋아한다면 바운티 초콜릿도 추천해요. 이 외에도 데어리 초콜릿, 히포 초콜릿 등 정말 다양한 종류의 초콜릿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무스타파도 많은 간식거리를 판매 중이지만 초콜릿 같은 과자의 경우 ABC마트에 가면 더 저렴하고 많은 초콜릿을 구매할 수 있어요. 히말라야 솔트 캔디 맛은 레몬, 진저 레몬, 라임 총 3가지로 입이 텁텁할 때 먹기 딱 좋아요. 기념품으로 구매해 가기 좋은 머라이언 조각상도 판매하고 있어요. 양손 두둑하게 쇼핑했으면 이제 호텔 81 딕슨으로 이동할게요. 무스타파 센터에서 호텔 81 딕슨까지 도보 9분 소요됩니다. 찾아가는 방법은 우측 상단 카드를 통해 풀 버전을 확인해주세요. 호텔 81 딕슨 도착. 싱가포르 3박 5일 B코스 끝! 창이 공항에서 출국하기 전 꼭 들려야 하는 주얼 창이와 출국 정보, 전체 경비 등의 내용은 싱가포르 A코스에서 이어집니다. 더 다양한 싱가포르의 매력과 일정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싱가포르 A코스도 필수 시청해주세요.